잘가. 네, 오늘은 까미노 십일 차. 오늘부터는 정말 혼자 걷게 되었습니다. 이제 같이 걷는 거는 끝났고 각자 이제 스케줄이 있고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어젯밤 마지막 송별 파티로 저희를 이제 기념했고, 이제는 앞으로 뭐 볼 수도 있겠죠. 볼 수도 있는데 함께 걷는 게 어제가 마지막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리가 아파서 택시나 버스를 타고 싶었는데 이 동네가 너무 작은 도시라 없습니다. 그런 게. 최소 십오 킬로미터는 가야 거기부터 있어. 그래서 그냥 오늘은 세워라 내어라 시간도 많겠다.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분의 일 지점인 십일 차입니다. 어느덧 십 일이 지났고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앞으로 이십 일이 어떨지 솔직히 지금은 이제 기대보다는 걱정이 조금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발 상태 때문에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진짜 다른 분들은 이 정도는 절대 아닌데 제가 지금 오만 가지 방법을 다 시도해보고 있는데 소용이 없습니다. 아직 못 찾은 건가? 아무튼 오늘은 이제 오늘은 솔직히 적지 않은 거리긴 해요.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제 그제 제가 거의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 걷다 보니까 무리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좀 짧게 그리고 천천히 걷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한 이 킬로미터 걸은 것 같은데 진짜 이제 도저히 못 걷겠습니다. 진짜 내가 여기 왜 온지도 모르겠고, 몰라, 안 아파야 걷든가 말든가, 적당히 아파야 버티는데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풍경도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아, 어떻게 하면 빨리 이걸 끝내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막 기차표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이걸 끝내지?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마음을 비우고 조급함 없이 왔었어야 되는데 뭔가 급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이 길을 완주해야겠다, 완벽하게. 그래야만 정말 많은 게 담길 거고 카메라에, 뭐 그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정작 내가 여기 왜 왔는지, 와서 뭘 즐기고 뭘 배우고 있는지 집중하기보다는 그냥, 그냥 숙제, 하루하루 숙제해 나가듯이 삼십 일 안에 들어가야 하니 오늘 이십오 킬로미터 걸었으면 내일은 몇 킬로 걸어야 되고, 맨날 이거 계산하고 앉아있고, 어? 천천히 이렇게 쉬면서 생각도 하고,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그게 다였던 것 같아요. 오늘 원래 어떻게든 십오 킬로미터를 걸어서 도시에서 쉬고 싶었는데 하, 지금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었는데 삼 킬로미터도 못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자꾸 이제 제가 쩔뚝거리면서 걷다 보니까 뒤에서 저를 재치는 사람들이 너 발 괜찮냐, 문제 없냐, 내가 뭐 도와줄 거 있냐, 이렇게 한마디씩 던지고 가십니다. 정말 감사하긴 한데 뭐 그분들이 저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완전 시골 한복판이고 여기 뭐 택시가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진짜 오늘은 가서 좀 생각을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단을 내릴 때가 온 것 같아요. This fine.
Uh, do you want a syrup?
Shut up. Oh, uh, yeah. I, yeah.
You you want?
I have, I have, I have.
Ah, okay. Ah, okay, okay.
Ah, okay.
Okay.
Thank you so much.
이게 어느 한 곳이 망가지면 다른 쪽에 힘이 더 들어가서 안 아프던 것들까지 다 아프게 돼요. 사실 지금 이 오른발 발목도 물집 부위가 신경 쓰이니까 물집 부위 최대한 안 닿게 걷다 보니까 삐끗하게 된 것 같고, 지금은 또 오른발이 아파서 왼발이 부축하면서 걷다 보니까 왼쪽 무릎이 슬슬 통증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제 작별 인사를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출발한 지 세 시간째인데 <clears throat> 이제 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그냥 성인 평균이 사 킬로미터에 한 시간인데 사, 오 킬로미터에 한 시간. 지금 저는 이 킬로미터 걷는데 한 시간씩 쓰고 있어요. 아, 씨.
Twelve.
twelve.
Twelve o'clock.
아, 어.
Before, before twelve.
오케이.
Okay, sorry.
열두 시에 문이 연다고 하네요. 방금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안 되세요. 소통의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네.
Estás mal, but Yes, okay.
Yeah.
Mira, me dejas sticks in the corner.
Yeah. Stick.
Okay, me dejas credential and password.
Okay.
Perfecto.
Passport. 아무도 없는 시골 마을의 알베르게입니다. 이곳에 아, 정말 아무것도 없는 동네라서 여기서 뭐 쉬는 사람이 아예 없는데 저같이 중간에 부상당하거나 좀 힘든 친구들은 여기서 아마 머무를 것 같네요.
Nueve o nueve. Por la cama. Nueve. Nueve.
어?
Okay.
오.
빨래가 잘 말랐을까? 제가 세 시간 땡볕에 널어놓긴 했는데 이 스페인 땡볕이 한 땡볕 해가지고 말랐을 것 같은데? 오, 거의 다 말랐어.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방금 밑에 체크인 하면서 중국인 친구들 만났는데, 아, 중국이 아니라 대만. 첫날 같이 걸었거든요, 첫날. 너무 배고파서 밥 좀 만들어 달라 했습니다.
Falta poco.
오, 빠에야.
Ok.
와우. 오, very big.
In nine minutes, eight minutes finish.
Okay.
O'clock.
Good. Muy bien. 와, 빠에야를 직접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대도시 같은 데가 인프라도 잘 돼 있고 뭐 사 먹을 수도 있고 마트도 있고 그렇지만 이런 작은 마을이 주는 되게, 되게 편안함이 있습니다. 오늘 계획이 없이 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와가지고 쉬게 됐는데 동네가 굉장히 한적하고 주인 할머니께서도 되게 나름 친절하신 것 같아요.
Café, eh, no cafeína.
没有咖啡因的。
Ok.
No caffeine.
Luego, para comer, for eating, tenéis muesli, eh, chocolate, cereales y quelos.
음, 초콜릿도 있고.
Tostadas. Ok.
棒。
De bien, pan. Ok. <laughs> Perfecto. Pues nada, eh, lo que sí pido, eh, please, is the finish the dinner, eh, help me, eh, wash your plate.
Okay, okay, no problem.
Ok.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好吧，
老上。
这个早餐好棒啊！
对啊，谁Salt.
水煮蛋也可以带着走。哦，the Seoul Tower, Seoul Tower, Tower.
Seoul Tower. 아,
Yeah.
How about you?
Maybe for me it's the Hangang.
한강, yeah. Han River, yeah.
Yes.
Only you uh, visit Seoul?
Yes,
Yes, we only visit Seoul.
아,
because only four days.
Yes.
for day, 아.
Yeah.
We just to experience the Korean style <laughs> traditional.
Traditional clothes.
Yeah.
아, tradition. 오, 춘천, 춘천.
哪里？
김,
我去韩国的时候，
这是哪里？
아.
我不知道。
<laughs>
<laughs> You don't know where.
김유, 김유정역에 가셨네요.
Where she went? 也很好。
어, so, 你
这应该是做
Oh, my
你叫什么名字？
要中文还是英文？
my
Uh, Chinese or English?
没有，伊嘛要讲 你叫什么名字
Chinese, yeah, yeah.
Chinese.
啊？
Uh, my Chinese name is Ke Jinmei. Ke is last name.
커,
Jinmei is my first name.
아, 커, 즈이메,
So, Mei.
没，嗯。
아, 즈이메, 오케이.
Yes.
And my name is Leah.
리아.
Yes, it's my first name.
First name.
And Wang is my last
아,
Last name.
name.
last name Wang. Oh,
Yes, Leah Wang.
Yes.
Yeah.
in Korean, same last name there is there uh, Wang.
Oh yeah. Yeah.
Yeah, yeah.
Oh, Wang. Yeah.
My my last name is Jong.
John.
Jong Dong-he.
John John.
中东
Jong Dong-he.
是你姓张。
음. 好好好吃，好
好吃，
好吃耶！
好吃。
<laughs> How to say delicious in Korean?
<laughs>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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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다. Okay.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太阳雨。
嗯，太阳雨，大家先看彩虹。
嗯嗯，好吃，我要再吃。
哎，你挖搅过的那边，搅拌过那边。
哦，好。
In first first day, Pyrenees, Pyrenees Mountain, first day,
嗯哼。
哦，嗯。
I, I almost die on.
Yeah, we could see.
And but uh, you guys cheer me up.
<laughs>
<laughs> Yeah, yeah, yeah,
Oh, really? <laughs> Just uh, at the at the first time we meet you, you look like you have a lot of energy.
yeah, yeah, yeah. I agree, I agree. 네, 오늘은 날씨가 우중충하네요. 아침까지는 비가 많이 내렸는데 다행히 지금 나갔을 때는 비가 오고 있진 않습니다. <coughs> 오늘도 어제랑 걸었던 만큼 똑같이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걷고 쉬는 게 제 발 회복할 때까지는 이 루틴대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묵었던 숙소고요.
동네가 조용하고 좋으면서도 뭔가 묘하게 무섭달까? 너무 조용해서 뭔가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할머니 같은 느낌이었어요. 친절하시긴 했는데 또 뭐 엄격, 되게 엄격하신 편이고 다른 알베르게에 비해 자기만의 철칙이 무조건 중요한 그런 분이셔가지고 괜히 또 혼날까봐 뭐 잘못했다가 되게 숨죽이면서 나왔습니다. 비 오나? 이렇게 비 와? 조금씩 비가 오네요. 춥다 추워. 비 오니까 한 십오 도 되는 것 같은데 날씨? 비가 솔솔 내리고 있습니다. 아, 요 며칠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피부가 다 막 벗겨질 정도로 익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흐리고 이 정도 비는 걷기 좋은 것 같아요. 땀도 안 나고 날씨도 선선해서 딱 이 날씨에 이렇게 계속 걸으니까 땀이 날 그 틈이 없습니다. 어제보다는 걸으면 걸을수록 뭔가 물집도 그렇고 뭔가 회복이 되고 있는 느낌이 들긴 해요. 근데 아직은 막 제가 또 저번에 한번 부상 당했다가 야, 다 나았다 하고 완전 까불면서 미친 듯이 걷다가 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좀 신중하고 자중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도 사실 더 걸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다 나아도 내 자신을 너무 믿지 말고 진짜 분수에 맞게 천천히 걷는 게 맞지 않나. 빨리 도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아, 아. 뭐야 방금. 이렇게 가끔씩 물집 부위가 뭐 돌에 부딪혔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미친 통증이 가끔씩 와요. 가끔씩. 비가 오니까 참 마음도 차분해지고 좋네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어, 당신이 떠나시던 그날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자, 저 끝에 이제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써있기로는 열 시 반에 오픈이라고 써있는데 과연 어제도 이게 안 맞더라고, 써있는 거랑. 열 시 반인데.